출퇴근길에 신나는 동반자 우주 최강 니우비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중국어는 만취인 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우우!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탄의 분부 수다쟁이 아줌마 빠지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평일에 저희가 녹음을 하다 보니까 월요일부터는 제가 혼자 하겠다고 굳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동탄에서 또 멀리 와주셨어요.
네. 왜 말이 달라요?
<laughs>
<laughs> 어제 부탁했잖아요, 저한테.
네, 어제 우리 어제 월요일 방송에서 빠제가 이렇게 코를 파는 장면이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코,
아니, 제가, 아니, 코를 판 거야. 코를 이렇게 쑤셔 넣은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튕겼어요.
그래서 어제 그 코 파는 장면만 제가 계속 이렇게 다시 감기로 봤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오늘 좀 나와달라고 다시 부탁했습니다.
코비콩.
<laughs> 어, 그거 기억하시네요?
<laughs> 코비콩. 네.
코라는 단어가 있어요. 코, 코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파는 거예요.
파다.
코도 되고 신발장 밑에 이렇게 돌 같은 거 끼면 돌 같은 거, 아, 신발 바닥.
신발장이라니요.
오늘 제가 요즘에 한국어가 많이 딸립니다. 요즘에 안 그래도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제 한국어 발음이 왜 그래요? 라고 이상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또 아까 제가 오십 견, 아, 어깨가 이렇게 손이 안 들어가요.
아, 그래요?
팔이 안 올라가서 <laughs> 오십 견이 와야 되는데 오십 근이 왔다고 또 말을 잘못하지 않나.
오십 근 어때요? 오십 근. 어떡해. 네.
그리고 코가 아무튼 파다예요. 신발 밑창에 돌 끼면, 돌 같은 거 끼면 이렇게 등산 갔다 와서 빼듯이 코인데 콩이, 콩이 코에 이렇게 박혀 있으면 코비콩, 코에 콩을 빼다.
그쵸. 비콩. 코비콩.
그렇게 외우면 코 쉽다라고 이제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은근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그쵸? 콧구멍 파다.
그거 정도가 아니라 이 뭔가를 파내다란 말을 잘 모르시죠, 사람들이.
음.
그쵸?
코 풀다도 한번 가죠.
코 풀다 뭐예요, 중국어로?
싱비즈. 싱비즈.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지금 이 거아이님 빠지처럼 하시는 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어.
딱 기억을 했잖아요. 근데 이 美中不足的是 딱 하나 아까운 거는 擤鼻子, 삼성 이성이거든요.
아, 성, 아, 성조, 성조.
擤鼻子. 제가 비록 이제 강의할 때 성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크게 얘기하면 다 알아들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기본은 해야죠.
중요하죠. 싱비즈.
擤鼻子, 擤鼻子.
일성인 줄 알았어요.
큰 코를 풀답니다.
싱비즈. 네.
자, 아무튼 우리 화요일날 또 이렇게 지금 녹음한 내용들 녹음 지금 할 건데요. 어, 좀 재밌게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또 오늘 공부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이 책으로 공부하시잖아요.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않을 거예요.
이 책으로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해주시고요. 친구한테 한번 공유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팟빵에서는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와 하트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谢谢大家谢谢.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자 그러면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准备好了吗?
다 같이 외쳐볼게요.
往前冲!
왕첸 초!
前途无量。
아, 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前途无量。
제 얘기입니다. 前途无量. 제가 앞날이 창창해요.
<laughs> 나이가 이미
저 아니에요. 저 음, 항상 오십견.
오십 근 왔잖아요. 오십 근.
오십근이 아니라 오십견.
오십 근 왔잖아요, 여기.
근데 항상 사람 그 점, 점 같은 거 이렇게 보면 그랬어요.
네.
말년운이 좋다고.
아, 대기만성형이구나.
음. 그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인생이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은 항상 말년운이 좋다고 한대요.
아, 그래.
<laughs>
<laughs> 친하게 지내려고 했더니. 네.
아, 건물을 올린다고 한 게 벌써 이 서른 살 때부터 했는데 아직까지 못 올리고 있어요.
<laughs> 십 년이 넘었네요.
만약 네가 기회를 붙잡을 수만 있다면 딱 네 자면 되지.
음.
전도유망. 如果能把握住机遇，很简单，就四个字儿，前途无量。如果能把握住机遇，很简单，就四个字儿，前途无量。
如果能把握住机遇，很简单，就这四个字，前途无量。这个없네요. 네. 如果能把握住机遇，很简单，就四个字，前途无量。
어제나 지난주 금요일 방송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지금 대사는 베이징 아이칭 꾸시라고 하는 드라마에 나왔던 대사입니다. 그 내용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 혹시 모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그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는 부잣집 아들이고 또 다른 친구는 좀 가난한 집, 시골 출신의 이제 가난한 집인데 능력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의 여자친구, 그러니까 애인을, 부인을 다른 부잣집 친구가 좋아하게 돼요.
그쵸.
그 말도 안 되는 삼각관계인데 이때 이 친구의 아빠가 이 녀석이 이제 이 여자를 좋아하는 걸 알고 도와준답시고 이 이제 가난한 좀 능력 있는 그 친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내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 여자랑 네 지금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네 앞날은 내가 보장하겠다.
음.
즉 그 말하면서 如果能把握住机遇，如果 만약에 能把握 쥐다.
어머. 음.
그 다음에 住 꽉 把握住机遇 기회를 꽉 잡을 수만 있다면 어떤 기회를 그 아빠가 제안한 그 기회를 잡는다면 很简单 간단하지. 그리고는 문장이 사실상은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就四个字 또는 이제 제가 아까 얼화로 읽었잖아요. 就四个字 네 글자면 돼. 前途无量 앞날은 이제 막힘이 없을 거야. 요런 문장이었죠. 다음은 삼백삼십 번이고요. 우리 오픈 채팅방에서도 저희가 많이 설명드렸던 상가집이나 장례식장 같은 데 가서 조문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맞습니다. 네. 그쵸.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또는 우리가 그냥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고 할 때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준비한 예문은 그 我愿意 아원의라고 해서 그 중국 영화 있어요. 꽤 유명한 영화인데 이 영화에서 나왔던 대사를 제가 하나 뽑아봤는데 단순히 장례식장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경쟁자와의, 나와 경쟁자와의 사이에서 흔히 말해서 너 이제 X 됐어 이런 표현할 때 넌 이제 끝이야 자식아, 넌 이제 됐어, 지읒 됐어, 예, 요, 요런 표현 쓸 때도 쓰더라고요.
음, 그런 게 아니네요. 네. 지읒? 어. <laughs> 어, 지, 어, 너 왜 알아듣지?
명복을 빈다 이렇게.
네.
내가 개인적인 명의로 그를 계속 돕는 것은 네가 네가 개인적인 명의로 그를 계속 돕는 것은 내가 허락할게. 하지만 계약은 반드시 중지해야 돼. 미안해. 我可以允许你以一个人的名义继续帮他做下去，但是合同必须终止。节哀顺变。
我可以允许你以一个人的名义继续帮他做下去，但是合同必须终止。节哀顺 变。
자, 내용 한번 볼게요.
네.
我可以允许 나는 허락할 수 있어. 너한테 이렇게 허락할게. 允许以一个人的名义 이라는 거는 무엇 무엇으로라는 말이고요.
로서, 네.
一个人的名义 한 사람의 명의로, 그러니까 너 개인의 명의로 继续 계속 帮他 그를 도와서 做下去 계속 도와주는 거는 상관없어.
명의.
즉 회사 입장에선 더 이상 안 도울 거야. 하지만 네가 개인적인 친분으로 돕는 거라면 我可以允许你以一个人的名义 한 사람의 명의로 继续帮他做下去 해도 돼.
허락할게.
但是 그런 다음에 계약서 중요한 단어죠. 계약서는 이성 경성 合同合同必须终止 계약서는终止 끝내야 돼.
合同.
끝내야 돼. 그리고는 마지막에 제가 해석을 미안해 라고 썼잖아요. 미안해 이 말은 뭐예요? 명복을 빈다. 잘 되기 바란다. 그게 节哀顺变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약간 비아냥대는 투로 얘기한 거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쓸 수 있다. 이런 거 하나 외워두면 좋겠죠. 여러분도 오늘 이 문장 딱 열 번만 열, 열, 열 번, 열 번만 한번 읽어보세요.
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我可以允许你以一个人的名义继续帮他做下去，但是合同必须终止，节哀顺变。
그리고 여러분들 我愿意라고 하는 영화 꼭 봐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손홍레이라고 하는 유명한 중국 남자 배우와 리빙빙이라고 하는 또 멋진 여자 배우분이 나오시는 그 영화인데 리빙빙 양대 산맥이죠.
음. 판빙빙이 아니라 리빙빙?
빙빙이 두 명이 있는데 판 빙빙 리빙빙이 있어요.
네.
리빙빙이 姐姐 언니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빙빙을 더 좋아합니다.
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아, 사랑합니다. 리빙빙.
你喜欢的类型。
对呀, 제 이상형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 보시면 또 좋은 표현도 많이 나오고요. 지금 방금 나왔던 이런 거 节哀顺变 요거 외워두시고요. 그리고 그냥 이제 상가집 이렇게 갔을 때 상, 이제 우리 상주한테 얘기할 때는 그 节哀顺变 해도 되고요.
네.
그냥 您节哀啊, 아, 您节哀节哀 요렇게 해도 됩니다.
节哀对。
千万要节哀 그러면은 어, 힘내세요. 이런 표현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잘 외워두십시오. 오늘 화요일 방송은 또 생각보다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빨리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해주신 엄상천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laughs>
아, 오늘은 제가 말을 별로 못했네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말을 좀 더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말을 많이 했는데 제가 지금 아마 다 편집해서 잘랐습니다.
어머, 멀리서 왔는데.
음, 재미가 없어서.
네.
내일 방송 기대, 아, 내일은 아니죠. 내일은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은 여유롭게 살자, 살자님과 은매, 은자매 맘님이 나오시고요. 우리는 목요일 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목요일 날, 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만나요.
明天见，拜拜。
바이바이.